지난 오일 지기티비는 모든 영상을 내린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안녕하세요 지기티비입니다라는 제목의 영상 하나를 올렸다. 해당 영상 속 지기는 학폭 등의 이슈로 물의를 일으켜 죄송하다면서도 자신이 하지 않은 일로 인해 가족들까지 살해 협박 피해를 받고 있다 호소하며 재차 관련 이슈에 대해 해명했다. 먼저 지기는 자신에게 학폭을 당했다는 친구를 피해자 A라고 지칭하겠다며 피해자 A와 지적장애인 친구는 다른 사람이라고 일렀다. 피해자 A 폭로글에는 임동규, 지기티비 는 저를 괴롭혔다. 돈을 뺏거나 폭행을 하지는 않았지만 저를 왕따시키고 괴롭힌 건 부정할 수 없을 것이라 적혀 있었다. 이에 지기는 저는 누군가 왕따를 시키거나 폭행을 취한 적이 없다고 재차 해명했다. 그러면서 피해자 A와 나눈 녹취를 공개했다. 녹취에 따르면 피해자 A는 나한테 직접적으로 욕하고 돈 뺏고 그러지는 않았다. 근데 그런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이 괴롭힐 때 알고 있으면서 한마디 하거나 지켜본다거나 그럼 과였던 걸로 기억해라고 전했다. 또 지기는 커뮤니티에 올라왔던 피해자 집에 지속적으로 방문해 화분에 소변을 보거나 라면을 먹고 밖으로 던진 행위 등은 결코 자신이 한 행동이 아니라고 해명했다. 그러면서 당시 제가 다닌 학교가 신행학교였는데 학생부 사건에 관련된 모든 학생을 전학 보냈다. 그래서 저도 전학을 가게 됐다며 담임 선생님께서 이런 처분을 받게 된 것에 대해 안타까워하시며 학교 방침상 어쩔 수 없다고 하셨던 기억이 있다고 말했다. 지기는 음주운전 관련해 씨씨티비 영상도 공개했다. 차량을 돌리는 과정에서 뒷범퍼가 긁히며 소리가 났고 근처를 지나가던 경찰에게 알려지게 됐다. 지기는 당시 경찰분과 대리 기사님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드린다고 말을 마쳤다.